김해에도 새로운 기부 문화가 뿌리내리고 있다는 제보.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가게 첫 번째 손님이십니다.
매일 첫 손님에게만 당첨된다는 이벤트. 진료는 공짜, 손님 이름으로 그날 병원비는 고스란히 기부가 된다니 이른바 첫 손님 가게다. 그럼 한의원은 손해를 보는 거 아닌가요, 원장님?
꼭 그렇진 않습니다. 환자분들한테는 색다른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고 또 저희 한의원 측에서는 홍보 효과도 나름 큰 것 같습니다.
식료품을 전문으로 판매하는 한 마트도 첫 손님 가게 이후 매출이 훌쩍 뛰었다는데,
어, 매출이 성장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로 많은 도움은 되고 있고요. 또한 저희 오시는 고객분 또한 자기가 구매하면서 기부자가 된다는 것에 굉장히 만족해하고 기분 좋아하는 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마트 문이 열리자마자 사람들이 장을 보러 오기 시작하는데 다들 오늘의 첫 손님을 기대하고 오셨겠지만 오늘의 첫 손님은 바로 이분.
제 이름으로 기부를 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물건 사는 것만으로도 기부를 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게들은 매상을 올리고 병원은 특별한 손님 서비스에 이미지 업되고 게다가 서로 기분이 좋아지는 주문까지 걸어주니 우리 동네 살기 좋네.
첫 손님이 되시면 저희 첫손님 가게에서 이렇게 기부금 영수증과 감사하다는 내용의 감사카드 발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김해 지역 안에서만 첫손님 가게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연이은 관심으로 지금 백삼십오 점까지 첫손님 가게가 입점이 되었습니다.
함께하는 지역사회의 아름다운 소통. 바쁜 생활 가운데도 아주 쉬운 방법으로 할 수 있는 색다른 기부들. 착한 성장, 이제 기부도 진화하고 있다.